백십팔 페이지, 예, 분말 소화기 할 차례. 분말 소화기. 음. 자, 분말 소화 약제죠. 분말 소화 약제. 예. 자, 내용을 보면 이래요. 예, 분말 약제를 화재면에 방사하면 열분해 반응을 통해 생성되는 나트륨, 칼륨, 암모늄에 의한 부촉매 작용과 씨오투, 에이치투오, 에이치피오쓰리 등에 의한 질식작용, 그리고 증기 증발에 의한 냉각작용으로 소화 효과를, 소화 효과를 유발하는, 시키는 약제이다. 이렇게 다 있죠. 우리가 주로 쓰는 소화기가 바로 분말 소화기잖아. 그죠? 예, 분말 소화기인데, 이 분말 소화 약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첫 번째가 요, 한 페이지 한번 넘겨보시면요. 백이십 페이지 바로 그림 아래, 거기 열분해 반응식이 나와 있어요. 열분해 반응식이. 그래서 우리가 분말은 일 종 분말부터 사 종 분말까지 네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종 분말의 열분해 반응식, 우리가 뭐 주관식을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대로 합니까 필요까지는 없지만 기본은 좀 아셔야 되죠. 그래서 일 종 분말의 주성분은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예요. 그죠? 어, 분해 반응. 얘는 누구랑 반응이 하는 게 아니라 화재면에 분말을 뿌리면 온도가 높은 곳이니까 열 분해 반응을 해가지고 요 하나가 쪼개져 가지고 이런 물질이 나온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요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 어디서 보셨죠? 보실 때? 한번 앞에서 한번 본 적 있죠? 어, 화학포소화기, 화학포소화약제. 그래서 그때는 육몰이었잖아. 아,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하고 황산 알루미늄 수용액 따로따로 저장을 하고 있다가 혼합을 해서 거품을 만들어냈다 그랬고, 그 안에 씨오투 가스가 들어있다고 했었죠. 그죠? 네. 아, 그래서 거기서 봤던 화학포소화 약제의 주성분인 탄산수소 나트륨, 뒤에서부터, 어, 걔가 일종 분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 자, 분, 얘가 분해 반응하게 되면 엔에이, 엔에이쓰리, 엔에이투씨오쓰리, 탄산 나트륨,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수증기, 그 다음에 에너지가 분해는 보통 흡열한다 그랬었죠? 흡열 반응을 합니다. 요것만 가지고 보면 열분해 반응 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에 의한 질식 효과가 있고요.
수증기에 의한 냉각 효과가 있고 흡열 반응에 의한 냉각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생각하면 아, 열분해 반응할 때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가 생성되기 때문에 질식과 냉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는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분말 소화약제 주된 소화 효과는 억제 효과입니다. 억제 효과. 그런데 여기는 질식과 냉각에 대한 설명만 했잖아. 그죠? 억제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여기서 우리가 반응식에는 없지만 여기서 나트륨 활성이온이 얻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 반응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어떤 가정을 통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어. 뭐 전혀 뭐 거짓말은 아니지만 가정을 통한 거고, 실제적으로는 이게 열분해 반응하면서 또 나트륨이라고 하는 활성이온이 나오게 된다. 우리 부촉매 효과 설명을 할 때 했던 것처럼 뭐였죠? 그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일반적인 가연물은 탄소 활성이온, 수소 활성이온, 그 다음에 또 수산 활성이온이 얻어지게 되고, 여기에 산소 활성이온이 반응을 해가지고 했죠. 그래서 그때 내가 활성이온이라고 안 하고 그냥 이온이라고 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보통 화재면에는 그 다음에 얘는 어찌? 마이너스죠. 그래서 탄소가 수, 산소랑 반응할 때는 플러스로 반응을 해가지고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가 나온다라고 했었죠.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막 반응을 해서 또 다른 물질도 나온다 그랬었죠. 지난 시간에 했던 게 할론 소화 약제, 할로겐 화합물 소화 약제 두 가지를 봤었죠. 네. 할론이나 할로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무엇을? 할로겐족 원소인 불소, 염소, 브롬, 요드. 뭐 보통 요드는 안 넣긴 했지만 어쨌든 요드 이런 것들이 함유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할론이나 할로겐 화합물을 뿌리게 되면 얘네들이 얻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응했던 걸 뭐라고 그랬었지? 반, 얘, 얘네들의 반응을 억제시켰기 때문에 억제 효과라고 했었죠. 화학적인 소화 효과. 칠 쪽을 넣었다. 근데 분말은 뭘 넣느냐? 일 쪽을 넣는다. 일 쪽. 일 쪽에 주기율표에 보면 수소가 맨 앞에 있고 리튬이 있고 그 다음에 나트륨이 있고 칼륨이 있다고 했었죠. 분말은 요 두 가지를 넣는다라는 거지. 지금 내가 일종 분말을 뿌린다는 이야기는 화학 반응식에는 없지만 결국 뭐가 나온다는 거지? 나트륨이 나온다는 거야. 나트륨이. 그럼 나트륨이 사실 활성이라고 보기 이온으로 본다면 이렇게 나오겠죠? 저기 뭐랑 반응해?
오에이치 마이너스랑 반응을 해가지고 엔에이오에이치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오에이치가 다른 물질과 반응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그게 바로 뭐야? 우리가 억제 효과라고 말하는 거죠. 아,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기율표상에서 반응성이 제일 센 것은 일 족하고 칠 족이라고 했는데 어저, 어정쩡한 뭐 삼 족, 사 족 들어가면 반응을 해방 놓지 못하죠. 해방 놓으려면 어떤 거? 아주 반응이 센 걸 넣는다고 했었잖아, 지난 시간에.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건 주로 이 할론이나 할로겐을 말한 거고, 지금 분말에서는 아, 얘네들 두 가지를 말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힘이 센 애를, 결합력이 센 애를 넣어놔야 억제 효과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반응식에는 지금 여기 있는 것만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해를 하려고 그러면 엔에이 플러스가 나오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랑, 그렇죠. 나보고 이거를 직접 설명하라고 하진 않잖아. 우리 보고. 어, 정리하시면 되고. 이종 분말이 마찬가지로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라면 케이에이치씨오쓰리예요. 똑같아. 그냥 같은 일족끼리면 어때요? 물질은 서로 다르지만 성질이 거의 같거든요. 그래서 일족에는 엔에이가 들어갔다면 일종에는 이종에 뭐가 들어가? 칼륨이 들어갔죠. 그래서 가만히 비교해 보시면 엔에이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 칼륨 들어간 걸 빼놓고는 다, 다 똑같다라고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얘는 탄산나트륨, 탄산칼륨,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수증기, 흡열 반응. 역시 마찬가지로 반응식을 보면 질식과 냉각, 그 다음에 냉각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 여기도 반응식에는 없지만 뭐가 있겠어요? 칼륨 활성이온이 나오게 될 것이다. 여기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반응을 해가지고 케이오에이치가 얻어지는 과정에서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라고 말한다는 이야기죠. 맞죠? 어. 일 종과 이 종 뭐만 알면 돼? 주성분이 무엇인가요? 탄산수소 나트륨인가요? 탄산수소 칼륨인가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삼 종 분말이 나와 있는데 삼 종은 우리가 주로 쓰는 소화기가 몇 종이에요? 다? 삼 종이죠? 어, 삼 종은 요거 엔에이치 포 에이치 투 피오 포 인산 암모늄이라고 합니다. 인산 암모늄. 아마 책에 써 있을 거예요. 인산 암모늄을 화재면에 뿌리면 암모니아가 얻어지고, 에이치피오쓰리 그 유명한 얘가 이름이 메타인산이야. 얼마나 유명했으면 노란색으로 썼겠어, 그죠? 네. 메타인산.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수증기죠. 어. 흡열 반응과, 아, 저 뭐야, 어떤 냉각 효과와 냉각 효과. 얘는 질식 효과를 일으키는데, 우리는 생각하셔야 돼. 왜 일반 화재에는 일 종, 이 종, 사 종은 안 되고 삼 종만 되느냐? 그죠? 뭔가 좀 특이한 게 있는 거 아니냐? 그게 바로 여기 있는 메타인산 때문이라는 말을 좀 이따 하시게 될 거예요. 어, 여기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또 뭐가 나와? 암모늄이라고 하는 이온이 나옵니다. 이온. 그죠? 얘는 라디칼이죠.
주기율표상에는 암모늄은 없어요. 그런데 뭐가 똑같다는 거야? 다 똑같이 플러스 일가잖아. 얘도 암모늄이라는 것이 플러스 일가야. 플러스 일가. 그죠? 예. 자, 플러스 일가니까 얘의 반응력도 칼륨, 나트륨이랑 거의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는 사실은 억제 효과를 설명할 수는 없지만 암모늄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역시 화재면에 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랑 반응을 해서 엔에이치포오에이치라는 물질이 얻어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보라는 이야기죠. 됐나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음. 자, 이따가 얘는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사종 분말은 두 가지죠. 이종 분말인 케이에이치씨오쓰리. 아까 좀 전에 봤잖아. 이종. 거기다 얘 이름이 엔에이치투씨오, 엔에이치 요소야, 요소. 우리 왜 그 시골에 가면 요소비료랑 요소비료. 비료는 산성이에요, 알칼리성이에요? 응? 농사를 안 져봐서 몰라. 어? 아. 근데 퇴비는 전부 다 알칼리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그 땅에다가 곡식을 계속 심으면 산성이, 아니, 토양이 산성이 됩니다. 그럼 산성이 되면 곡식이 잘 안 자라. 그러니까 그걸 중화시키려면 반대 성질인 알칼리성을 뿌려줘야 이제 곡식이 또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여기 분말은 전부 다 뭐예요? 분말은 알칼리성이에요. 알칼리성. 그래서 뭐 분말 액성까지는 안 물어볼지 모르겠으나 요소만 알칼리성이 아니라 전부 다 다 알칼리성이라는 거야. 분말은. 분말은. 그래서 보시면 되고, 자, 이 두 가지가 이종에다가 요소를 플러스 시켜뒀다. 그죠? 그랬더니 암모니아가 나오고 탄산칼륨이 나오고 씨오투가 나오고 흡열 반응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흡열 반응이. 그죠? 음.